안녕하세요, 류호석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릴 문제는 KOI 2007년도 중등부 2번 점 문제입니다. 순서는 문제를 설명드리고 풀이를 해드리겠습니다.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떤 순서쌍 x, y가 S 안에 있다면 세 가지 조건에 의해서 또 다른 순서쌍이 S에 속하게 됩니다. 첫 번째 조건은 x와 y에 모두 1을 더한 값이 S에 속하게 되고, 두 번째 조건은 x와 y가 모두 짝수면 x 나누기 2, y 나누기 2라는 순서쌍이 S에 속하게 됩니다. 또 x, y와 y, z가 S에 속하게 된다면 x, z도 S에 속하게 됩니다. S라는 집합 안에 어떤 원소 a, b가 있으면 p, q도 S 안에 있을까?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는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서 a는 3이고 b는 5라면 제일 처음에 집합 S에는 3, 5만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첫 번째 조건에 의해서 4,6, 5,7, 6,8, 7,9 등등등이 S 안에 속하게 됩니다. 다시 여기서 세 번째 조건에 의해서 3,7, 4,8, 5,9, 6,10 등등이 S에 속하게 됩니다. 또 다시 여기서 세 번째 조건에 다시 사용을 하면 3,11, 4,12 등등이 포함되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두 번째 조건까지 사용을 하면 2,3이라는 값이 추가되어서 차이가 1이 나는 3,4, 4,5 등등이 집합 S에 속하게 됩니다. 이렇게 시작하는 원소 하나를 가지고 조건을 사용하여 무수히 많은 원소가 집합 S에 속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먼저 다양한 관찰을 해야 되는데요. 저희가 직접 집합 S 안에 있는 모든 원소를 저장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조건을 통해 만들어낼 수 있는 원소가 무한히 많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입력으로 주어진 p, q라는 값이 집합 S에 속하려면 어떤 조건에 만족해야 되는지를 찾는 게 더 중요합니다.
먼저 어떤 순서쌍이 x, x 플러스 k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을 사용을 하게 된다면 x 플러스 1, x 플러스 1 플러스 k, x 플러스 2, x 플러스 2 플러스 k, x 플러스 3, x 플러스 3 플러스 k 등의 순서쌍이 집합 S에 속하게 됩니다. 이걸 간단히 표현하면 어떤 순서쌍 x, x 플러스 k가 존재한다면 x 이상의 모든 x'에 대해서 x', x' 플러스 k가 S에 속하게 됩니다. 즉, k만큼의 차이가 나는 두 숫자들 중에서 일부가 모두 다 집합 S에 속하게 됩니다. 여기서 일부란 왼쪽 숫자가 시작하는 원소 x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좀 더 관찰을 해보면 k가 0 이상이라고 하겠습니다. 즉, 순서쌍에서 오른쪽 숫자가 더 클 경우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조건들을 여러 번 사용을 하다 보면은 x 플러스 k, x 플러스 k 더하기 k라는 순서쌍도 S에 있을 거고 x 플러스 2k, x 플러스 2k 플러스 k 라는 값도 집합 S에 속할 것입니다. 이걸 간단히 쓰면 x 플러스 k, x 플러스 2k, x 플러스 2k, x 플러스 3k가 됩니다. 이 세 개의 원소들에 대해서 세 번째 조건을 잘 사용을 하면 x, x 플러스 2k도 들어가게 되고요. 다시 여기에다가 다른 원소를 사용을 하면 x, x 플러스 3k도 집합 S에 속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걸 계속 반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두 번째 관찰은 어떤 순서쌍 x, x 플러스 k가 있고 k가 0 이상이라면 이 k의 자연수만큼의 배수를 한 nk에 대해서 x, x 플러스 nk가 전부 다 집합 S에 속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3,3 플러스 2가 있다면 3,3 플러스 2 곱하기 2, 3,3 플러스 3 곱하기 2, 땡땡땡 3,3 플러스 100 곱하기 2까지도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순서쌍의 왼쪽 숫자가 더 큰 경우에서도 마찬가지로 반복을 하다 보면은 같은 이유로 인해서 세 번째 관찰이 가능한데요. X 플러스 k, x라는 순서쌍이 집합 S에 속해 있다면 x 플러스 nk, x가 집합 S에 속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6 플러스 3,6이 집합 S에 속해 있다면 6 플러스 2 곱하기 3, 6, 6 플러스 3 곱하기 3, 6, 땡땡땡 6 플러스 100 곱하기 3, 6 이라는 순서쌍들이 모두 집합 S에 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앞서 봤던 관찰 1과 2를 잘 섞어보면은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A보다 B가 크거나 같고 Q에서 P를 뺀 값이 B에서 A를 뺀 값의 배수라면, 그리고 P가 A 이상이라면 P, Q는 S에 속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B-A가 관찰에서 나타난 K라는 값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관찰 1과 3을 융합하면 이제 A가 B보다 크거나 같을 때 P 빼기 Q가 A 빼기 B의 자연수배라면, 그리고 Q가 B 이상이라면 마찬가지로 P, Q가 S에 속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저희가 한 관찰을 정리를 해보면 Q 빼기 P라는 값과 B-A라는 값, 혹은 P와 Q의 차이랑 A와 B의 차이가 집합 S에 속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사용하지 않은 조건이 나누기 2라는 것인데요. 두 번째 조건이 순서쌍에 있는 원소가 모두 짝수라면 2를 나눈 순서쌍까지 집합 S에 속한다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순서쌍이 2a, 2a 더하기 2k라면 모두 짝수이기 때문에 2를 나눈 a, a 플러스 k도 집합 S에 속한다고 합니다. 이 두 순서쌍을 좀 관찰을 해보면 첫 번째 순서쌍은 두 수의 차이가 2k이고 두 번째 순서쌍의 차이는 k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제가 어떤 순서쌍에 나누기 2라는 연산을 하게 되면 순서쌍 안에 있는 두 원소의 차이까지도 나누기 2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관찰 4입니다. 나누기 2 연산을 하면 두 수의 차이가 절반으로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이 관찰들을 가지고 집합 S에 있는 모든 원소들에 대해서 규칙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입력으로 들어온 A, B라는 순서쌍이 있다면 저희는 이 두 수의 차이가 S에 있는 모든 원소들에 영향을 끼치는 것을 관찰을 통해 알았습니다. 때문에 저는 P 빼기 Q라는 값과 A-B라는 값 사이의 관계를 볼 건데요. 예를 들어서 A가 3이고 B가 5라면 앞서 봤듯이 차이가 2인 순서쌍들, 차이가 4인 순서쌍들, 차이가 6, 8 등등 순서쌍들이 전부 집합 S에 속하게 됩니다. 제가 굳이 이 모든 순서쌍을 알 필요 없이 저는 단순하게 3,5라는 순서쌍만 있으면 다른 모든 순서쌍이 만들어질 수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겠죠. 차이가 2뿐만 아니라 나누기 2 연산을 통해서 2,3이라는 순서쌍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만 안다면 같은 이유로 인해서 2,3이라는 순서쌍만 가지고 있으면 알 수 있습니다. 즉, 어떤 순서쌍 하나를 가지고 집합 S를 만들어낸다면 그 순서쌍을 가능한 만큼 나누기 2 연산에 취해주고 나서 P, Q가 그로부터 만들어질 수 있는지를 관찰하면 됩니다. A, B가 있다면 그 둘을 나누기 2를 하고 다시 그 둘을 나누기 2 해서 두 숫자의 차이가 홀수가 될 때까지 반복을 하면 더 이상 나누기 연산을 할 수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시를 들어드리면 A가 15이고 B가 3인 상태라면 첫 번째 조건과 두 번째 조건 그리고 세 번째 조건을 잘 활용을 하면 A는 8, B는 2, A는 4, B는 1까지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잘 확인을 해보면 마지막 상황인 A는 4, B는 1만 있으면 A는 15, B는 3, 그리고 A는 8, B는 2까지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저한테 필요한 건 A는 4, B는 1만 있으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P는 100, Q는 40이라는 순서쌍이 S에 있냐 물어본다면 P와 Q 사이의 차이가 60이라는 걸 알고 이것이 3의 배수라는 것도 알고 또한 Q의 값이 40인데 40이 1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도 압니다. 결국 4,1에서 여차저차 하면 100,40이 만들어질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주어진 순서쌍 A, B를 가지고 가능한 많은 나누기 연산을 하면 만들 수 있는 모든 순서쌍을 상수 시간에 판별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이 풀이의 시간 복잡도는 그 A, B라는 걸 얼마나 나눌 수 있는지에 결정이 되는데, 입력으로 들어오는 A와 B가 모두 10만 이하이기 때문에 위 과정, 즉 나누기 2를 많아봐야 로그 10만 번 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입력이 P, Q에 대해서 모든 판별을 상수 시간에 할 수 있습니다. 즉, 전체적인 시간 복잡도는 5 로그 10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